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여덟 아이 준비를 했고요. 또 예쁜 아이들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 또 좋은 아이들 고르고 골라서 여, 여덟 아이, 아이들 준비를 했고요. 또 이렇게 대박 구성으로 모든 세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또 영상 보시고 또 가-, 음, 품고 싶은 아이들 또 구매를 원하시면 위쪽에 번호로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열 아이들 중에 첫 번째 아이, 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 네, 첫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요 아이 전체적인 수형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복륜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약간 입장 요런 부분 녹이 살짝 진하긴 해도 전체적인 수형, 입장 균형, 네, 밸런스 예쁘게 잘 맞는 아이입니다. 오늘만큼은 조금 그동안 복륜금 아이들보다는 조금 가격 다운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보시면 전체적인 균형 밸런스 잘 맞고요. 안쪽부터 이렇게 복륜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살짝 이 부분 녹이 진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크게, 네, 눈에 띄는 그런 단점은 아니고요. 네, 살짝 강한 정도. 네, 그래도 복륜 앞, 안쪽에서 바깥쪽까지 이렇게 복륜 예쁘게 나오면서 입장 균형, 네, 상당히 바른 아이, 네, 그렇게 보이고요. 네, 층수도 이렇게 보이고 아직까지는 네, 뿌리는 활착은 다 한 아이인데 층수가 살짝 약하네요. 요 아이, 어, 지금 커팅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네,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균형 밸런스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안쪽부터 이렇게 복륜 예쁘게 나오고요. 약간 요 부분이 녹이 진하지만 그렇게 눈에 확실히 녹이 너무 강하다 그런 부분은 아니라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한번 또 품어 보시는 것도 괜찮은 아이로 보입니다. 네. 층수는 아직 살짝 약해서 조금 더, 네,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 칠 점 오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 오만 원에 드립니다. 네, 두 번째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백칠십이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는 살짝 균형이 지금 보시면 요 부분이, 네, 요 부분이 약간 입장수가 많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옆쪽에서 보시면 요렇게 또 요 아이는 층수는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지금 잎장이 묻혀 있거든요. 네, 요렇게 묻혀 있어서 요 아이는 지금 커팅 하셔도 네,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첫 번째 아이보다는 이렇게 잎장이 나오는 복륜이 네, 예쁘게 나온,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 보시면 얼굴은 반듯한데 아직 잎장 균형이 살짝 네, 안 맞는 정도. 하지만 잎장 수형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이쪽으로 또 복륜도 살짝 예쁜, 네, 상당히 깔끔한 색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옆쪽 모습. 네, 요 아이는 조금 더 키우셨다가 요쪽으로, 네, 요쪽으로 커팅 하시면 반듯한 얼굴 받고 아래쪽은 또 자구 받으시면 좋을 아이로 보이네요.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 착한 가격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네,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이 번 마리아 복륜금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삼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는 복륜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오는 아이고요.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이런 복륜도 상당히 색감 있게, 네, 또렷한 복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위쪽 보시면 이렇게 좌우 밸런스 상당히 바른 아이로 보이고요. 네, 옆쪽 층수 보면 이렇게 또 바로 커팅 가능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네, 손톱도 예쁘게 물들었고요. 네, 옆쪽 모습. 네, 옆쪽에서 보셔도 상당히 바른 얼굴 하고 있는 아이로 보입니다. 네, 위쪽 보시고. 네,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삼 번 마리아 복륜금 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사 번 콩 마리아 철화입니다. 네, 아이, 요 아이 아직까지 완전히 활착한 아이로는 안 보이고요. 네, 요렇게 뭐 일교차 때문에 색발현, 색발현이 나올 수도 있고, 아이가 약간, 네, 수분이 빠지면서 이렇게 또 색발현이 나올 수 있는데, 요 아이는 네, 아직까지는 완전히, 예, 뿌리는 땅땅하게 박혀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히 활착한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부분으로 약간 얼굴이 두 개인 아이인데요. 요 앞쪽으로 하나, 어, 뒤쪽으로 하나, 그리고 네, 요 부분으로 네, 분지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요 부분으로. 네, 옆쪽 층수 요렇게 확인하시고, 네, 앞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또 좌우 대칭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앞쪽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엮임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위쪽 모습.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 어, 세로 사이즈, 엮임 사이즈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사 번 콩 마리아 철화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오 번 꽃눈 철화, 네, 꽃눈 마리아 철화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작은데 지금 분지가 상당히 많은 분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 여기 한, 어, 요쪽으로 분지되면서 얼굴 하나, 네, 요쪽에 둘, 중간에 둘, 그리고 뒤쪽으로 셋, 요렇게 네, 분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요렇게 보시면 요쪽이 네, 살짝 네, 금기가 강한 부분이 있네요. 네, 요 부분 네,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아, 요 부분도 살짝, 네, 살짝 요 부분도 이렇게 또 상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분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요쪽으로 또 색발현 예쁘게 나타나고 있네요. 네, 위쪽 모습. 네, 옆쪽 층수 확인하시고, 네, 요 아이 요렇게 보셔야 되겠죠. 가로 사이즈 지금 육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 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오 번 꽃눈철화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육 번 다크 파멜라입니다. 네, 요 아이 자구 커팅하고 음, 뿌리가 나서 지금 분에 심어놓은 아이고요. 음, 아직까지 완전히 활착을, 활착을 한 아이는 아닙니다. 지금 뿌리가 나긴 났는데 조금 뿌리가 약하네요. 네, 그래도 수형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색감 또 예쁘게 나타나고 있네요. 네, 옆쪽 층수, 네, 위쪽 다시 한번 보시고, 네, 요 아이 전체적으로 반듯한 얼굴 네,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요런 또 완전히 활착을 하면 여기서 약간 잎장 끝에 보이는 요런 핑크빛 물듦이 살짝 빠지면서 녹이 약간 짙어질 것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지금 가로 사이즈 오 점 오가 나오네요. 이백칠십육 번 다크 파멜라 팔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칠 번 블루진입니다. 네, 블루진이 제가 한 번씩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요 또 요런 아이들 네, 가끔씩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로 성장점, 생장점 자체가 없어지면서 네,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로 음, 다발성으로 이렇게 또 자구 아이들 나오는 경우인데요. 요 아이 색감, 잎성에 대한 색감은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네, 자구를 이렇게 또 주렁주렁 네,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보시면 요 아이가 여기가 생장점인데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네, 요게 어, 자구가 될지 아니면 요게 또 잎장이 될지 요 모습, 여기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자구가, 자구가 일단 요거는 잎장으로 보겠습니다. 자구가 여기 하나, 네, 그 옆에 둘, 그리고 셋, 셋, 네, 여기, 여기 넷, 네 개로 보이고요. 많이 보면 요 안쪽까지 본다면 다섯 개까지 보이는 아이네요. 네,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음, 대품으로 키우시기보다는 요런 아이들 그냥 자구 떼서 개체수 확보하시는데, 또 블루진 아이들 또 품고 싶은 분들, 네, 개체수 확보로 네, 그렇게 또 아이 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잎장에 대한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라서 자구 아이들도 네, 예쁜 아이로 네, 나올 것으로 보이네요. 잎장 자체도 이렇게 또 예쁘게 보이고요. 네, 지금 제일 큰 자구 아이가 지금 사이즈 네, 지금 오 점 오 정도가 나오네요. 오 점 오 정도. 네, 요 아이가 지금 오 점 오 정도가 나오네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이렇게 또 자구 달려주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이백칠십칠 번 블루진 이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팔 번 엘콘 쌩얼입니다. 네, 가격은 조금 낮아졌지만 그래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엘콘 쌩얼입니다. 네, 음, 한 번씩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요 아이도 커팅보다는 아래쪽 잎장이 상당히 깔끔하게 나온 아이라서 네, 커팅보다는 그대로 네, 대품으로 키우셔도 상당히 예쁜 아이로 보입니다. 네, 요 아이 위쪽 모습. 네, 요 아이도 평상시보다는 가격이 약간 <laughs> 조금 착한 가격에 한번 책정을 해봤습니다. 네, 요 아이도 상당히 바른 얼굴, 예쁜 색감 나타내, 나타내고 있네요. 네, 요 아이 가로 사이즈가 지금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백칠십팔 번 엘콘 쌩얼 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백칠십구 번 모듬 세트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모듬 구성은 이렇게 몰군, 몰개인 무지, 무지 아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리아, 마리아 복륜금, 그리고 이렇게 마리아 금차라, 또 요 아이도 마리아 금차라, 그리고 요 아이가 엘콘 쌩얼로 보이는데요. 네, 지금은 네, 그래도 안, 전체적으로 금기가 있는 아이고요. 얼굴 안쪽에서도 이렇게 복륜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엘콘이 약간 후발성이 있는 아이들라서 요 아이도 또 금기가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몰겐무지 요렇게 들어가고요. 네, 요 아이 사이즈 지금 네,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또 마리아 복륜금 아이는 요렇게 보시면 네, 칠 센티미터, 그리고 엘콘, 엘콘으로 보이는 아이, 요 아이도 육 센티미터, 그리고 또 마리아 차라, 네, 요 아이도 육, 오 점 오 나오고요. 또 위쪽에 요 아이도 네, 약 한 사 점 오까지 나오네요. 네, 다 요 아이들 다 이렇게 뿌리 다 있는 아이입니다. 요, 요 아이도 그렇고요. 요 아이도 뿌리 이렇게 잘 나와 있고, 또 요 아이도 이렇게 뿌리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요 아이도 이렇게 뿌리, 네, 새 뿌리가 나와서 네, 상당히 예, 잘 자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심으면 바로, 어, 활착하고 네, 탄력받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렇게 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몰겐 무지, 네, 마리아 복륜금, 그리고 마리아금 철화 두 아이, 그리고 엘콘 생얼로 보이는 요 아이, 네, 요렇게 오 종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이백칠십구 번 모둠 세트 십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백팔십 번 모둠 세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요, 여기도 구성은 비슷합니다. 요게 몰겐 무지 아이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도 요렇게 엘콘 생얼로 보이는 아이 요렇게, 그렇지만 복륜 예쁘게 잘 들어가고요. 후발성으로 전체적으로 또 복륜 예쁘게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뿌리도 이렇게 튼튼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요렇게 네, 마리아금, 네, 마리아 복륜금, 네, 요 아이는 약간 철학기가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약간 철학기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앞으로 생얼로 갈지 아니면 약간 철학기가 있는, 그래야 음, 약간 철학기가 있어서 또 입장 자체에, 네, 생장점 자체에 변형이 있을지 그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뿌리가 또 이렇게 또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 네, 요 아이도, 네, 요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쌍두로 보이는데요. 네, 요게 얼굴 하나, 여기 얼굴 둘. 네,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또 금 발현 예쁘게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요 아이 뿌리도 네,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네, 네, 마리아금 철화, 네, 뿌리도 예쁘게 나와 있고, 요 아이 이렇게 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네, 몰게인이 지금 네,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요렇게 콩이 다시 이렇게, 네, 콩이 지금 약 칠 센티미터, 그리고 마리아 아이가, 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죠. 마리아 아이가 약 한 칠 센티미터, 그리고 쌍두 아이, 네, 이렇게 보면 육 센티미터, 네, 육 센티미터, 그리고 마리아금 철화, 요 아이 가로 사이즈, 네, 가로 사이즈 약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네, 이백팔십 번 모든 세트도 이렇게 오 종으로 구성했습니다. 몰겐 무지, 네, 엘콘 쌩얼로 보이는 아이, 그리고 마리아 복륜금, 그리고 마리아 복륜금 쌍두, 그리고 마리아금 철화, 이렇게 오 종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이백팔십 번 모든 세트, 요 세트도 십만 원으로, 십만 원에 드립니다.